참 잡기가 쉽지 않은데 특히 돈으로 돈에 대한 중심을 잡기가 어려운 이때 그러한 지혜, 좀 행복한 삶의 이야기, 돈. 안녕하세요, 정은길입니다. 제가 드디어 <laughs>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 정말 많은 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다녔어요. 공공연하게 공공장소에서 나 시작할 거야, 나 진짜 유튜브 해 이랬는데 어느덧 2020년 6월 마지막 날 <laughs> 채널 개설을 하게 됐네요. 제 채널 제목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. 제 채널의 제목은 정은길의 워라돈입니다. 워라밸이란 말은 정말 많이 들어보셨죠? 일과 삶의 밸런스. 근데 저는 이 워라밸보다 더 중요한 게 워라돈인 것 같더라고요. 일과 삶 사이의 균형을 참 잡기가 쉽지 않은데 특히 돈으로 요즘 부동산이나 여러 가지 세금 문제 때문에 더 돈에 대한 중심을 잡기가 어려운 이때, 워크와 라이프스타일과 그리고 돈에 관한 이야기를 꼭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. 사실 제가 2016년 12월부터 네이버 오디오 클립이라는 플랫폼에서 정은길 아나운서의 돈말글이란 채널을 운영해 왔잖아요. 지금은 잠시 시즌2를 마무리하고 쉬고 있지만 시즌3도 하긴 할 거예요. 근데 어쨌든 거기서 삶에 필요한 세 가지 습관이 돈, 말, 글이라고 생각해서 돈, 말, 글과 관련한 책을 소개해드리는 컨텐츠를 제작해 왔어요. 근데 이거를 조금 더 넓은 범위로 확장을 시켜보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말과 글을 포함해서 여러 자기계발적인 요소나 살면서 우리가 갖추면 좋을 그러한 지혜? 이런 것들을 담아 워크라는 카테고리로 풀어보고 싶었고요. 라이프스타일로도 좀 행복한 삶의 이야기, 우리가 조금 더 고민해봐야 할 삶의 문제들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고 싶었어요. 행복한 우리의 삶은 정말 중요하잖아요. 라이프 브이로그를 포함해서 라이프스타일에 관한 카테고리로 또 다양한 이야기를 해보고 싶었습니다. 그리고 핵심 코어, 돈에 관한 이야기도 돈이라는 카테고리를 통해 풀어보고 싶은데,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 일을 하고 그 과정에서 행복한 삶을 추구하잖아요. 그런 면에서 보자면 돈, 일, 삶, 그러니까 워라돈. <laughs> 다시 한번 채널 이름을 강조하게 되네요. 어쨌든 이 세 가지 카테고리의 컨텐츠는 계속 우리가 나눠야 할 이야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 유튜브 채널 이름도 이렇게 지었고 제가 풀어보고자 하는 컨텐츠도 이러한 주제로 정해봤습니다. 저는 기본적으로 북튜버예요. 제 생각을 일방적으로 전해드리기보다는 우리가 삶에 적용하면 좋을 생각, 여러 가지 이야기, 이것들을 좋은 책을 선별해서 책을 통해 전해드리려고 해요. 하지만 단순히 책을 소개하는 게 아니라 이 책의 내용을 빗대서 전해드리되 우리가 조금 더 삶에 적용하기 쉬운 방법은 무엇인지 그런 생활 밀착적인 이야기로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은길의 워라돈 이 채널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앞으로 여러분을 자주자주 가까이서 뵙고 싶습니다. 앞으로 잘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또 어떻게 자기계발을 하고 있는지 그런 다채로운 이야기들을 좀 꾸며보도록 할게요. 미래에 대한 희망, <laughs> 어떻게 살아야 하지? 이런 멘붕에 빠지게 될 것 같아서.